요 제가 열무씨앗 뿌린 지 십 일 된 모습입니다. 열무씨앗은 지금 한 한 달 정도 하면은 먹을 수 있어요. 크기 시작하면 금세 큽니다. 금세 커요. 제가 요래 또 호미를 매는 이유는 작은 풀들도 있거든요. 요, 요런 것도 작은 풀이거든요. 요건, 요건 열무씨앗이 아닙니다. 요게. 이 작은 풀도 요래 매면은 열무가 더 잘 자랍니다. 이 <clears throat> 요래 풀이 눈에 잘 안 보여도 요래 끌어주면 풀들이 덜 올라옵니다. 풀이 없을 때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럼 열무가 더 잘 자랍니다. 전체적으로 발아는 잘 했네요. 부추는 이제 한번 잘라 먹어도 되는데 뭐 한 며칠 있다 잘라 먹으면 되겠네. 그 열무 씨앗 안 뿌리신 분들 있죠? 지금 뿌려도 됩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열흘 전에 뿌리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죠. 그런 식으로 뿌리면 되고요. 한 열흘 정도 있다 이렇게 호미로 고랑을 살살살 매주면 더 잘 자랍니다. 씨앗을 뿌릴 때 골을 다시 가지고 너무 깊이 뿌리시면 씨앗이 잘 안 올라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그 골 깊이를 뭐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사이로 얇게 파셔가지고 손으로 살살살 밀면서 뿌려주시면 이렇게 발아가 잘 됩니다.